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어느덧 4월 중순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는 광고 말씀드린 대로 임직 예배를 겸합니다. 우리 안수 집사 또 권사로 세움받는 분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함께 기도로 오늘 아침 묵상을 대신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공포와 불안에 휩싸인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쌓아 올린 나만의 세계가 무너질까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몸에 가해지는 폭력과 도덕적인 타락을 두려워하고 피할 수 없는 사건, 사고의 위험과 수고를 두려워합니다. 돈과 탐욕, 거짓과 성적인 유혹에 휘말릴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뭘 잘하지 못할까 두려워하고 또 잘 되지 못할까 두려워합니다. 소외될까봐 두려워하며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합니다. 우리 자신의 과거 그림자에 갇히지 않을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두려움 한가운데서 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 말라. 네가 풍요로울 때나 가난할 때나 성공에 취했을 때나 실패로 찌들었을 때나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너의 곁에 있다. 우리 심령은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위로를 얻습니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과 새로운 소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내쉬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 바닷속으로 빠져들지라도 무서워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 은혜로 새롭게 만드신 백성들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보지 못하던 사람이 눈을 뜨고 죽어있던 사람이 살아나고 굶주린 사람이 멍에를 벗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발견합니다. 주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일들이 곧 우리의 희망이자 사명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럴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우리는 끝을 모르는 주님의 새로움에 빠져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이제 주님의 새로운 은혜와 능력이 더는 낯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새롭게 하시는 일들이 헷갈리거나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 두려움을 몰아내시는 성령님의 기운과 자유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와 세상의 가장 깊고 어두운 구석까지 뒤덮는 주님의 새로움에 힘입어 살게 하시고 하늘 아버지의 새로움을 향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로움을 위하여 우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를 복주셔서 주님의 새로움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인도하며 말씀을 전하는 주의 사자를 붙드시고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임직에 참여하는 우리 임직자들, 이동림 김창술 집사님, 또 김정애, 남금란, 김미순, 김미현, 유경 집사님, 이제 안수 집사로 권사로 임직하게 됩니다. 주님, 이 귀한 직분들이 저들의 심령에 또한 저들의 믿음 생활에 유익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이 직분에 또한 직무에 충성함으로 저들의 심령이 하나님께 복을 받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이, 저들의 자녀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것을 맡기겠다 하셨사오니 주님께서 맡기신 귀한 직분 잘 감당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며 또한 성도들을 잘 돌아보는 여유로운 마음 주시고 또 거기에 따른 필요한 물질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